자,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음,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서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게 뭐죠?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 세력주 패턴들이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 우리가 기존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매매했던 방식은, 어, 기존에 매매했던 방식은 버리고 이천이십사 년도를 새롭게, 아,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세력주 패턴이 바뀔 가능성 매우 높았기 때문에 제가 뭘 사용해야 된다, 해야 된다 했습니까? 이 볼린저 밴드선을 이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 우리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거, 이 빨간색 선 그리고 분홍색 선, 이 파란색 선을 기억을 하시면 결국 어떻게 된다? 아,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구간들이 분명히 형성, 형성이 된다, 아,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볼린저 밴드의 자, 수렴 구간, 수렴 구간에 다 왔을 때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매매가 들어가면은, 아, 매수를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급등이 나올 가능성, 아, 이런 식으로 매우 높다, 아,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우리 볼린저 밴드 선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한 달에 일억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들. 자, 오늘 제 영상 보시면은 말이 되게끔 제가 실행에 옮기는 거 여러분들 실전 매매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승 직전에만, 아, 상승 직전에만 이런 식으로 따라오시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벼락부자가 탄생될 가능성, 자, 매우 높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봐야 될 종목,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종목이었는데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폴라리스 오피스가 리노스, 얼마 전에 리노스를 인수하면서 챗 지피티 관련주로 올라갔던 종목이었죠. 근데 제가 이 폴라리스 오피스를 여러분들께 말씀 드린 종목이었는데 제가 언제 드렸습니까? 이 수렴의 끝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추천 권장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봐야 될 게, 자, 폴라리스 오피스, 어, 제가 말한 이 볼린저 밴드와 이 거래량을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급등이 나올 시점, 급등이 나올 시점에 우리가 거래량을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자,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뜻은 인기가 있는 종목이겠죠. 자, 인기가 있으면은 당연히 급등 추세가 나오는 거고, 자, 급등 추세가 나오면서 이 볼린저 밴드 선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볼린저 밴드 선들이 자, 이런 식으로 멀어지게 됩니다. 자, 급등이 나오면서 자, 간격이 멀어지게 돼요. 간격이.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빨간색 선과 분홍색 선, 이 파란색 선을 잘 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맞나요, 여러분들? 이 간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자, 누군가가 어, 제가 누군가가 누가 했, 누구라고 말씀드렸나요? 이 거래량을 싣는 사람은요, 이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세력의 힘이 강할, 어, 세력의 힘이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볼린저 밴드 선들이 결국에 멀어지면은 결국 어떻게 된다? 자, 조정이 나온다. 자, 조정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누가 모아간다? 세력이 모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먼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자, 두 번째로는 이 거래량이 줄었을 때, 자, 거래량이 줄었을 때 우리가 매매를 어떻게 하면 된다? 매수를 들어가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거래량이 줄었을 때, 아, 거래량이 줄었을 때 선생님, 아, 거래량이 줄었을 때 무조건 매매가 들어가면 되나요? 아, 라고 저한테 질문을 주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가 아니라 자, 두 개의 조합을 맞춰봐야 됩니다. 이 거래량이 좋아, 줄었을 때, 그리고 이 선들, 제가 말한 이 볼린저 밴드의 선들이 자, 압축이 되었을 때 우리가 압축된 시점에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큰 급등 추세 먹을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는 어, 부자의 원칙 공부방에서 십이월 이십팔일에 십이월 이십팔일에 세력주 one pick 종목으로 폴라리스 오피스, 자, 사천오백 원 이하에서 분할 상승, 아, 분할 진입하면은 여러분들 상승 얼마 안 남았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자, 십이월 이십팔일이면은 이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자, 맞나요, 여러분들? 맞죠? 십이월 이십팔일이 제가 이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자, 제가 음, 볼린저 밴드 선들이 모였을 때 매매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급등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몇 프로까지 올라갔다? 자, 백이십일 퍼센트까지 아, 급등 추세가 연출이 된 종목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저희가 두 번째로는 네오셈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네오셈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제가 뭐 뭐라 말씀드렸나요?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는 결국엔 급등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이 파란색 선, 분홍색 선, 빨간색 선들, 이 볼린저 밴드 선들이 결국은 벌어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앞부분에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자, 우리 네오셈이란 종목, 어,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볼린저 밴드 선들이 멀어지게 된다. 자, 멀어지고 나서 결국에는 조정 패턴을 가지게 되는데, 우리가 두 번째로 매수 진입 자리는 어디서 찾는다? 이 거래량이 줄었을 때, 그리고 선들이 정말 압축이 되었을 때, 압축이 된 시점 어딘가요, 여러분들? 아, 이때 압축이 되었나요? 아니죠. 자, 이때가 정확하게 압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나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이 이백사십이 퍼센트가 급등이 나올 때, 아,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 말씀드렸죠? 자, 십일월 이십이일 날, 자, 십일월 이십이일 우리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우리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시간 종목 추천으로 매수 가격은 사천삼백 원 이하에서 아, 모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좋은 수익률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 그래서 네오셈이 십일월 이십이일이 제가 잘못 체크를 해놨는데 십일월 이십팔일로 체크를 해놨죠. 제가 언제 드렸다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이일 날, 십일월 이십이일 날 드렸는데 제가 잘못 체크해놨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이일이면은 음, 아마 이때쯤이 되겠죠. 이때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나서 아, 결국은 어떻게 됐다? 자, 이백사십이 퍼센트까지 우리 네오셈이라는 종목이 이백이십, 이백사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시노펙스, 얼마 전에 큰 급등이 나왔던 우리 시노펙스도 마찬가지로 어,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자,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거래량이 들어오고 이 볼린저 밴드 선들의 이격도가 멀어졌을 때, 멀어졌을 때는 아, 우리가 조정 패턴을 나왔, 조정 패턴이 나오고 나서 아, 매수가 들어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시노펙스가 백사십오 퍼센트가 올라갔었는데, 아, 제가 어떻게 매매가 진행해야 된다 했습니까? 자, 거래량이 줄고 이 선들이 모였을 때 매매를 들어가면 된다 했습니다. 자, 시노펙스 마찬가지로 제가 십이월 구일 날, 십이월 구일 날 여러분들께 우리 부자의 원칙 공부방에서 주말 단독 스윙 추천주로 이 시노펙스 자, 오천 원 아래에서 모아가세요라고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손절 가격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맞죠, 여러분들? 자, 시노펙스가 십이월 구일 일자가 십이월 팔일이 음, 이날이었습니다. 십이월 팔일이 이날이었고, 아, 금요일이었죠. 십이월 팔일이. 그러면은 십이월 구일은 토요일이었잖아요. 맞나요? 자, 우리가 월요일서부터 매매가 들어갔으면은, 자, 월요일서부터 매매가 들어갔으면 어떻게 됐다? 이날부터 우리가 시초가에 들어가서 결국에 오일선, 아, 오일선을 타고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시노펙스, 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가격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했다면은 어떻게 됐다? 자, 우리가 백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던 어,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어, 볼린저 밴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 결국에는 급등 캔들이 나왔을 때, 아, 급등 캔들이 나오면은 이 빨간색 선, 이 분홍색 선, 아, 이 파란색 선이 어떻게 된다? 아, 결국에는 벌어지는 현상들이 일어난다. 아, 일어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 선들이 벌어졌을 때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런 자리에서 조정 구간이 아, 나올 수밖에 없는 거겠죠. 이 조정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선들이 결국에 모였을 때, 아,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아, 결국에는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라고 이렇게 아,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우선적으로 어, 매수할 종목을 제가 찾아놨습니다. 자, 이 종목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들어왔죠. 맞나요, 여러분들? 거래량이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시총 대비해서 세 바퀴 이상 아, 이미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급등 캔들이 나온 거겠죠, 여러분들. 자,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이 볼린저 밴드선, 볼린저 밴드 선들이 결국에는 이 벌어지게 된다. 자, 벌어지면서 당연히 여러분들 여기서 올라갈 수가 없는 거겠죠, 여러분들. 왜냐면은 어, 첫 번째 조정 패턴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시월 달에 돈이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월 달에 돈이 들어오고 나서 아, 결국에는 지금 음, 삼 개월 정도의 조정 기간이 끝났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동평균선, 아, 이동평균선이 아니라 볼린저 밴드선, 볼린저 밴드선이 모여졌을 때, 제가 이미 이 종목은 어, 전에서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하면은 결국 어떻게 된다? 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데, 이 종목이 아무래도 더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요. 삼백 퍼센트 이상 제가 어, 예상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어, 제가 이번 시간에서 좀 특별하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아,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아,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으로 여러분들이 아, 타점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아, 제가 이 종목을 종목명, 그리고 아, 매수 가격, 아, 그리고 매도 가격을 어디서 측정을 해야 되는지 어, 오늘 영상에서 어, 보신 분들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아, 예상 수익률이 지금 삼백이십 퍼센트 정도 어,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인데, 결국에는 어, 대부분 종목들, 제가 알려드렸던 종목들 어떻게 됐, 어떻게 됐습니까? 아, 이 볼린저 밴드 선, 경유 멀어진 구간, 이 구간을 넘기 위한, 이 여기의 고점을 넘기 위한 작업이 결국에는 여기서 아, 매집 과정에서 이뤄지는 거고, 아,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만 들어가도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결국에는 급등 캔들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아, 우리가 상승 부분 아, 맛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아, 정확하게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종목을 종목명, 아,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격, 매도가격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보신 분들은요, 어, 네이버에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고, 아, 왜, 아, 이 종목이 왜 뜰 수 있었는지, 음, 이 구간에서 왜 뜰 수 있었는지, 이때 당시에 상승 부분이 어떤 재료로 올라갔었고, 그 다음 이 부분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잖아요. 매수 추천을 드린 이유가 뭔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음, 제가 왜 매수 추천을 왜 이 종목을 드렸는지도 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아, 말씀해 드릴 거예요. 아, 정확하게 타점이라고 아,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이 종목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아, 하루에 백 명 중에서요. 자, 백 명 중에서 백 명은 단타 매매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 안 하시는 분들은 저는 못 봤어요. 한국인 분들이라면 단타 매매 무조건 하셨을 거고, 자, 제가 단타 매매를 세 가지 분류로 나눠, 아, 나눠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오전장. 자, 오전장과 그리고 점심시간 있어요. 점심시간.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후장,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점심시간을 제외하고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할 수 있는 시간, 이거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오후장, 오전장에 매매를 할지 아니면은 오후장에 매매를 할지. 자, 저 같은 경우에 오전장, 오후장 매매를 둘 다 들어가긴 하는데, 자, 인성정보가 지금 열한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어요. 음, 열한 시 이십 분이면은 사실 점심 직전이잖아요. 아, 점심 직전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열두 시 이전에는 아, 종목들이 반짝하고 죽는 경우도 있고, 반짝하고 아, 죽었다가 다시 한번 아, 조정 패턴 나왔다가 오후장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자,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전날에도 사실 매매가 들어갔었어요. 어, 인성정보, 제가 옥석 가리기, 이 종목에 대한 이 옥석 가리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 무엇이 필요한지 오늘 영상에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급등이 나온 종목 중에서 뭐 골든센추리, 뭐 에이치비, 뭐 인베스트먼트, 어, 다양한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엘비세미콘, 예, 그리고 엘비세미콘과 같이 올라간 종목 뭐였죠? 엘비루셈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엘비세미콘, 아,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추천 한번 드렸었어요. 자, 엘비세미콘이 오늘 아, 어떻게 됐나요? 자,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는데, 아, 전날에, 자, 전날의 모양을 보세요. 이 빨간색 돌파 자리가 나오기 직전이었죠.
자, 파란색 선이, 아, 파란색 선 밑으로 내려왔다가 결국에 시장 영향이 좀 컸었죠. 아, 어, 엘비세미콘이 반도체 기업이었습니다. 자, 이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 급등하는, 아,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제가 현재 구독자 전용방으로 운영 중인 이 단타의 신, 아, 채널, 예, 현재 팔천사백 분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자, 일월 이십사일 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 뭐였죠? 아, 우리 엘비세미콘이었습니다. 자, 엘비세미콘을 일월 이십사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종목명 엘비세미콘. 아, 그리고 다음날 여러분들이 이십오일 목요일장에 어, 시초가 매매를 하면은 큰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급등이 나오기 직전이었습니다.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엘비세미콘이 결국은 어떻게 됐나요? 아, 오늘 날짜 여러분들 일월 이십오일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음, 이십칠 퍼센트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권, 아, 수익권 얼마나 챙겨갈 수 있었냐면은, 아, 못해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던, 아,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 단타의 신 구독자 전용방으로 현재 운영 중에 있는데, 여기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익을 잘 챙겨 나오셨을 거고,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잖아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아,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으로 예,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법, 아, 입장 방법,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요, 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 아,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아, 나도 단타의 신, 아, 채널 입장을 하고 싶다, 아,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아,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 아, 정확하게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입장 요청, 아, 승인을 보내드릴 거고, 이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을, 아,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만약에, 아, 선생님, 어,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음, 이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자, 답장이 없을 시 재시도. 자, 다시 한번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안 왔어. 자, 재시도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아, 제가 재확인 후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전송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나갈 종목 또, 또 제가 찾아냈거든요, 여러분들. 아, 내일 나갈 종목 여러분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현재, 아, 운영 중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단타의 신, 단타의 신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어, 영상 시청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